K7 지금 엔진오일, 오토미션 오일 갈 거거든요. 한번 보도록 하고요. K7은 또 어떨까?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지금 이제 차량이 엔진오일, 자동 변속기 오일, 여러가지 이제 우리 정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많은 그 컨셉을 가지고 일을 합니다. 나는 어떻게 할 건가? 자동차라는 어떻게 해줄까? 근데 내가 택한 자동차 정비의 길은 많은 것을 다 고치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오일의 기초를 두고 그리고서 이제 정비를 하는 겁니다. 사람이 기초가 튼튼하지 않으면 모두가 무너지는 것처럼 기초를 튼튼히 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? 자동차는 가장 중요한 게 오일이에요. 오일. 오일을 제대로 해주지 않고 무엇을 잘하겠다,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얘기입니다. 차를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은 가장 중요한 게 오일입니다. 오일. 오일은 손님한테 제발 부탁인데 손님이 좋은 거 넣어주세요 하면 그냥 돈만 비싼 걸 하지 말고 정말 차에 꼭 필요하고 저렴한 거, 저렴하면서 차에 좋은 거, 이걸 꼭 선택해 주세요. 그래야지 됩니다. 고객은요, 모든 것을 운전해 보면 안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잘 저기를 해 주셔야 돼요. 그런데 반대로 무조건 가격만 좋고 성능이 나쁘다, 어떤 결과를 초래할까요? 우리가 다 도매금으로 넘어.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.
우리가 모두가 그 도매금으로 넘어가지 않고 서로가 서로를 그 빛내주는 사람이 돼요. 전부 그 엔진오일은 똑같고 어디 가나 다 그 모양이야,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. 오, 지금 하늘에 또 눈이 내리네요. 지금 이게 눈송이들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. 눈송이가. 와, 지금 그 엔진오일을 이제 딱 빼보자고요. 그리고 자동 변속기 오일 또 빼볼 거예요.
어떤 게 엔진이고 어떤 게 미션이에요?
지금 이거
이게 미션이에요?
완전히 썩은 상태. 지금
아, 양이 문제가 아니라 색깔이 문제다.
색깔도 중요하고 양도 중요하고. 근데 어쨌든 지금 갈아야 될 때니까 잘 가르시는 거지 뭐. 그러니까 여러 가지 막 정비하지 말고 그냥 이것만 하라고 내가 아까 오죽하면. 고객들이 말하는 대로 다 하면은 싹 고쳐야 돼. 근데 그런다고 더 나아지는 게 아니고 돈만 들어가고 결국 며칠은 좋아. 근데 또 그래.
광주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좀 어떠세요?
여기는 아무 이상 없어.
아직 괜찮아요?
사람의 그 죽고 사는 문제는 다 하늘에 달려 있어 가지고, 그럼 그거 무서워 가지고 솔직히 활동 안 할 거예요.
저희도 그래서 막 하고 다녀요.
그러니까
뭐 어쩔 수 없는 거지 뭐.
아니 그렇다고 집에서 있을 거냐고. 아니잖아.
몸 살린다고 또 안 걸리는 것도 아니고 뭐.
더 잘 걸려. 자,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차가 좋아져 가야 이제 모든 것을 알게 되는 거야. 차가 좋아져 가야. 지금 자동 변속기 엔진오일 상태 봤어요? 엉망인 거예요. 엉망에서 이제 새롭게 거듭나는 거예요.
이 영상의 그 핵심을 보여드릴게요. 꾸준히 계속 지속적으로 오일 교환하러 오는 거, 하루에 10대 넘게 가는 거, 10대가 기본적으로 가르는 거, 이러는 것들이 다 하루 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꾸준히 오래도록 고객을 실망시키지 않고 정상적으로 항상 그 내가 받은 돈에 80%에서 98%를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그 손님이 계속 유지됩니다. 손님은 돈을 내면서도 그걸 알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그거를 살펴보도록 하세요. 고객이 얼마나 당신들을 주시하고 있는지. 눈으로 보지 말고 마음의 눈으로 보란 말이야. 그렇게 하면은 이제 깨닫게 되는 거야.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. 주입 영상 보겠습니다.